본 영상은 제주도 캠핑용품 대여 전문점 캠핑순에서 제작한 영상입니다. 아베나키 에볼루션 쉘터2의 설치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보시면 큰 가방과 파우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파우치 안에는 쉘터를 더 확장시켜주는 vestibule과 vestibule을 유지하는 폴대가 들어있습니다. 가방을 열어보시면 여러 개의 파우치와 main shelter skin이 있습니다. Main shelter skin과 폴대와 팩 세트가 같이 들어있고요. 여러 개의 파우치 안에는 TPU와 바닥에 까는 그라운드 시트, 그리고 비를 막아주는 roof ply, 그리고 아까 따로 있던 그 파우치에 들어있던 vestibule의 바닥에 까는 vestibule의 그라운드 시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파우치들이 많기 때문에 캠핑순의 부품에서는 하나하나 그 가방 파우치마다 이 안에 내용물이 무엇인지 적어두었습니다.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쉘터를 설치하겠습니다. 쉘터 스킨을 바닥에 깔아주시는데 이때 정문을 찾으셔야 합니다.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원형으로 지퍼가 달려있는 둥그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나중에 vestibule을 체결하는 부분입니다. 보시면 실내를 열어서 나중에 보시면 이렇게 사각형 모양의 메쉬창이 달려있는 부분이 정문과 양옆면입니다. 이 vestibule 다는 면의 반대편 면이 당연히 정문이 되겠고요. 양쪽 면 두 개에는 나중에 선택해서 TPU를 체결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vestibule이 놓여져 있는 이 동그란 부분의 끝에 캠핑순에서는 하나의 고리, 노란색 고리를 달아두었습니다. 이 부분이 후면에 놓이도록, 그리고 이 vestibule 체결하는 부분의 반대편이 이제 드나드는 정문이 될 수 있도록 쉘터를 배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폴대를 체결해서 텐트를 세워주겠는데요. 폴대를 꺼내서 보시면 같은 길이, 부피가 같은 4개의 폴대 묶음이 있고요. 그것보다는 현저하게 부피가 작은 1개의 폴대가 있습니다. 먼저 짧은 폴대를 연결해서 빨간색 표시가 되어 있는 슬리브에 넣어줍니다. 넣어주시고 양쪽 끝에 보면 동그란 아일렛이 있습니다. 그 아일렛에 폴대의 양쪽 끝을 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붙어있는 후크를 폴대에 체결해서 단단하게 고정해 줍니다. 이제 방금 끼워 넣은 짧은 폴대를 기준으로 측면에 서서 직각 방향에서 두 개의 검정 슬리브에 긴 폴대들을 끼워 넣습니다. 이때 끼워 넣으실 때 끼워 넣는 폴대를 방금 끼워 넣은 짧은 폴대의 아래로 들어가도록 끼워 넣습니다. 이렇게 짧은 폴대의 90도 방향에서 두 갈래로 긴 폴대 두 개를 끼워 넣었습니다.
이제 폴대를 아일렛에 넣어서 텐트를 세워주겠는데 두 분이 치실 때는 한 분이 반대쪽을 잡아주시면 되지만 혼자 치실 때에는 텐트가 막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반대편에 가팩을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체결하신 슬리브를 따라서 쭉 내려오시면 구멍 두 개가 있는 고리가 하나 있습니다. 구멍 두 개 중에 어느 쪽에다가 폴대를 넣으셔도 상관이 없고요. 이 텐트의 스킨의 어떤 수축 정도에 따라서 바깥쪽 또는 안쪽을 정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텐트가 아주 팽팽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안쪽으로 넣어서 팽팽하게 고정해 주었습니다. 가팩이기 때문에 너무 깊이 박으실 필요는 없고 흔들리지 않을 정도만 가볍게 팩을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가팩 박은 반대쪽에 가셔서 폴대를 똑같이 아일렛에 체결해서 세워주시면 되는데요. 어떤 유튜버 설명을 보니까 이때 가팩 박은 쪽에 후크를 먼저 체결하고 반대쪽에 가서 넣는 것이 폴대가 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체결할 때 몰라서 후크를 체결하지 않았는데 지금 치시는 분들은 가팩 박은 쪽 후크를 먼저 다 넣으시고 반대쪽에 가셔서 체결하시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이제 옆에 나란히 있는 폴대도 동일한 방법으로 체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폴대를 아일렛에 체결하고 가팩을 박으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 쉘터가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 이렇게 폴대가 들어가다 보니 자칫 잘못 옆쪽에 있는 아일렛에 폴대를 꽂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럴 경우에는 무리하게 스킨을 잡아당기게 돼서 스킨이 찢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분차분 자기에게 맞는 아일렛을 찾아가셔야 합니다. 옆쪽 아일렛에 잘못 넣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마찬가지로 가팩을 박고 반대쪽에서 세워주시면 이제 텐트가 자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폴대의 모든 후크를 체결해 줍니다. 이제 아까 넣었던 짧은 폴대의 좌우에 있는 슬리브에 폴대 하나씩을 집어넣고 양쪽에 아일렛에 체결해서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폴대는 이미 설치한 두 개의 긴 폴대 아래로 폴대를 집어넣으시는 것이 좋겠고요. 가팩이 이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가팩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양쪽 아일렛에 넣어주시고 후크만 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폴대가 체결된 8군데의 고리에 팩을 단단히 박아서 고정해 주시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아까 박았던 가팩도 뽑아서 알맞은 위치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쉘터의 바닥을 깔아주겠는데요. 보시면 검정색 동일한 천 두 묶음이 있습니다. 이 중 부피가 큰 것은 지금 쉘터 바닥이고요. 부피가 작은 것은 잠시 후에 체결할 vestibule의 바닥입니다. 그래서 부피가 큰 것을 보시면 위쪽과 아래쪽 두 군데에 마치 그 떡볶이 코트의 단추 같은 toggle이 위와 아래에 달려 있습니다. 이 두 개를 이 쉘터의 위 고리와 아래 고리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텐트 모양에 맞춰서 그라운드 시트를 펼치시고 아래쪽 toggle과 위쪽 toggle을 각각 그 고리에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roof fly를 얹겠습니다. roof fly를 보시면 이렇게 양쪽 끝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 이 구멍을 제일 처음 우리가 체결했던 짧은 폴대 양 끝에 걸어주시고 옆으로 떨어지는 천들을 쭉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내려진 천 끝에 고리는 폴대에 체결된 후크 중에 제일 윗 후크에 옆에 있는 고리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겨울철 view를 보는데 용이한 TPU는 정문을 기준으로 양쪽 두 개의 창문 중에 하나를 결정하셔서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미처 촬영을 하지 못했는데 그 부분을 보시면 지퍼가 있습니다. 그 지퍼 부분에 TPU의 지퍼를 체결해서 쭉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확장을 위한 vestibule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vestibule을 보시면 작은 TPU 창이 하나 나 있습니다. 이 TPU 창이 쉘터 본체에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창문을 기준으로 뒤쪽에 보시면 지퍼가 나 있습니다. 이 지퍼를 아까 우리가 고리를 달아두었던 쉘터의 후문과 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헬렐레 늘어져 있는 vestibule을 세워줘야 되겠죠. 아까 말씀드린 작은 TPU 창 위쪽을 한번 이 천을 까 뒤집어 보시면 안쪽으로 슬리브가 있습니다. 그 슬리브에 vestibule 폴대를 넣어주시고 양쪽 아일렛에 체결해 줍니다. 폴대가 체결된 뒤에는 앞쪽으로 남아있는 천을 반듯하게 잡아당겨서 pack down을 해서 고정합니다. 이제 쉘터가 흔들리지 않도록 곳곳에 팩을 박아서 고정하시고 바람이 많이 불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스트링을 풀어서 이 역시 바닥에 한 번씩 더 pack down 해줍니다. vestibule도 필요할 경우에는 그라운드 시트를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vestibule ground sheet는 toggle형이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깔아주시고 바깥쪽에 박혀있는 팩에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베나키 에볼루션 쉘터2의 설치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